자, 여러분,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두둥. 아, 해보셨죠? 진짜 예쁘다. 아, 여러분, 사랑하는 저희 구독자분들 올해 하시는 일 모두 잘 풀리시길 바라고요. 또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아마 대부분이 남자분들이실 건데 그 중에서 혹시 여자친구가 없으신 분들은 올해 짝도 찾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데이트하느라 저희 영상 못 보신다 그러면 제가 다 이해해 드릴게요. 또 저희 환카는요, 올 한 해 구독자 좀 많이 늘었으면 하는 소망을 저 해를 보면서 간절하게 빌어봅니다. 여러분들이 좀 도와주십시오. 자, 오늘은 사실 일월 일일이 아니고 일월 이일입니다. 두 번째로 뜨는 해예요. 이일날 강원도에 온 이유. 오늘 저희가 강원도까지 타고 온 이 차도 이름 뒤에 숫자 이가 들어가거든요. 바로 폴스타 투입니다. 지금부터 환카. 자, 여러분, 저희는 이십사 년 두 번째로 뜨는 해를 봤으니까 다시 서울로 돌아가야 되겠죠. 음, 어젯밤에 저희가 여기 강원도 양양까지 와가지고 충전을 다 해뒀습니다. 배터리는 어? 저희 여기 주차장에서 잠깐 왔다 갔다 하는 사이에 일 퍼센트가 줄어가지고 지금 구십구 퍼센트가 됐고요. 주행 가는 거리는 오백십 킬로미터가 찍혀 있습니다. 지금 여기 강원도 양양에서 저희 집 구로 디지털 단지역까지 내비게이션을 찍어보면 총 거리가 백구십팔 킬로미터고요. 도착했을 때 배터리 잔량은 삼십삼 퍼센트라고 나오거든요. 근데 지금 날이 꽤 추운 겨울이지 않습니까? 계기판에 지금 외기온도 일 도라고 찍혀 있어요. 이십사 년형 폴스타 투의 저온 주행 가능 거리가요, 환경부 기준으로 삼백삼십이 킬로미터거든요. 이게 기존 폴스타 투에 비하면 사십사 킬로미터나 늘어난 셈이에요. 자, 요런 조건들 다 머릿속에 두시고, 아! 저희 차에는요 지금 성인 남성 두 명이 타 있고요. 차량 장비도 같이 실려 있어요. 어, 공조장치는 오토로 놓고요. 이십일 도나 이 도 왔다 갔다 하면서 갈게요.
이십사 년형 폴스타, 지난번에 출시 행사장에서 제가 탔었잖아요? 근데 그때 만났던 폴스타 투는 듀얼 모터였습니다. 오늘 만나고 있는 폴스타 투는 싱글 모터죠. 이번에 폴스타 투가 이십사 년형이 되면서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특히 그 디자인, 실내외 뭐 장비 이런 거 말고 powertrain 쪽으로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도 듀얼 모터보다 싱글 모터의 변화폭이 더 컸었죠. 어떤 점들이 달라졌는지 이런 거 지난번에 다 말씀을 드리긴 했었는데, 그 지난번 영상 안 보고 이번 영상으로 바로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거라서 간단하게 다시 한번 소개를 드리자면, 일단 듀얼 모터 모델 지난번에 탔던 거, 걔는 원래도 사륜구동, 이십사 년형도 사륜구동이죠. 근데 원래는 앞뒤 모터의 출력이 똑같았어요. 하지만 이십사 년형이 되면서 앞보다 뒤쪽 모터의 출력을 더 크게 구성했죠. 후륜구동 기반의 에이더블유디가 된 셈이에요. 자, 그리고 저희가 타고 있는 싱글모터, 아, 얘는 정말 많이 달라졌어요. 디자인만 비슷하고 이건 다른 차야. 아예 같은 차라고 볼 수 없을 정도예요. 자, 뭐가 그렇게 달라졌느냐? 원래 전륜구동이었었던 걸 후륜구동으로 만들었죠. 모터의 출력도 강력해졌고요. 주행거리도 훌쩍 늘어났습니다. 얼마나 늘어났는지는 차차 말씀드릴게요. 일단 전륜 모터를 아예 없애버리고 그걸 뒤쪽 모터에다 넣었죠. 내연기관차에 들어가는 엔진보다 전기 모터의 크기가 훨씬 더 작으니 이런 그 구동 방식의 변화까지 이루어낼 수 있을 정도로 패키징을 함에 있어 자유도가 훨씬 더 높잖아요, 전기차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전륜구동을 후륜구동으로 바꿀 수 있었던 거고, 후륜구동으로 바꾸면서 모터도 아예 다른 모터로 집어넣었습니다. 또 인버터에 들어가는 소재도 바꿨어요. 먼저 모터의 출력이 얼마나 강력해졌느냐. 기존 폴스타 투가 이백삼십일 마력이었습니다. 지금 얘는 이백구십구 마력이에요. 일 마력 빠지는 삼백 마력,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출력이 높아진 셈이죠. 최대 토크는 원래 삼십삼 점 칠이었던 게 이번에 오십 킬로그램 미터로 세졌죠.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라니까요, 최대 토크가. 와. 자, 이렇게 최고 출력과 최대 토크가 강력해지다 보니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를 찍는 시간은 줄어들었겠죠. 지금 얘가 육 점 이 초거든요. 기존 모델보다 일 점 이 초나 당긴 셈입니다. 소위 제로백이라고 부르죠. 이 제로백 시간을 일 점 이 초 줄이는 건 정말 정말 어마어마한 차이거든요. 와, 최고 속도도 높아졌습니다. 원래 시속 백육십이 제한이었다면 이제는 이백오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어요. 이백 킬로미터 이상, 솔직히 뭐 폴스타 투로 이백 킬로미터 이상 달리실 분들이 그리고 또 그렇게 달릴 수 있는 환경이 얼마나 될지는 의심스럽습니다만, 똑같이 시속 백 킬로미터로 달리더라도 최고 시속이 백육십인 차와 이백오인 차는 똑같이 백으로 달릴 때 느낌이 다르다라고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만큼 힘의 여유가 더 넘쳐요. 그런 힘의 여유는 지금처럼 장거리 운전을 할 때 운전자한테 좀 피로감을 덜 주는 효과도 있고요. 그래서 기존 폴스타 투 대비 나가는 느낌이 어떻느냐. 자, 지금 시속 백인데 가속 페달을 밟아볼게요. 지금 속도가 구십, 팔십오에서 꾹, 음, 아우씨. 지금 터널 직전이기도 하고 이런데 요즘 블랙아이스 엄청 많거든요. 조심해야 돼. 외기 온도도 지금 이 도밖에 안 되니까 까불다가 큰일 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가속 페달을 적극적으로 가져갈 수는 없다는 점 이해해 주시고요. 자, 그래도 제가 음, 이 폴스타 투 이십사 년형을 받아가지고 지금까지 꽤 많이 운전했거든요. 거의 한 천 킬로미터 운전했어요. 근데 이렇게 많이 운전하고 다니면서 늘어난 힘의 여유 충분히 느낄 수 있었거든요. 예전 폴스타 투도 잘 나갔어. 그냥 타고 다녔는데 전혀 문제 없을 정도로 잘 나갔거든요. 근데 이십사 년형 싱글모터 폴스타 투는 오케이, 잘 나가네 수준이 아니고 약간 시원시원한 수준까지 올라섰습니다. 여기에서 이제 듀얼모터로 올라서면 약간 무섭기 시작하고요. 얘는 시원시원한 수준, 밟으면 밟는 대로 나가는 수준까지 힘이 강력해졌다. 그래서 기존 모델과의 차이 확실히 느낄 수 있다. 여러분, 근데 배터리 용량 똑같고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힘이 이렇게 세지면 당연히 주행 가는 거리는 줄어들어야 맞는 거잖아요? 상식적으로. 근데 이십사 년형 폴스타 투는 반대로 주행거리가 늘어났습니다. 그것도 꽤 많이 늘어났어요. 원래 기존 폴스타 투가 사백십칠 킬로미터였었거든요. 근데 이십사 년형은 사백사십구 킬로미터가 됐어요. 삼십 몇 킬로미터 늘어난 거잖아요. 아니, 배터리 똑같고 힘이 이렇게나 세졌는데 어떻게 주행거리는 늘어나지? 라고 해서 봤더니 모터도 다른 걸 집어넣고요. 또 특히나 모터를 정밀하게 제어하기 위한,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제가 가속 페달을 이만큼 밟았을 때 이만큼 가속하고 이만큼 밟았을 때 이만큼 가속하고 내가 밟은 정도에 따라서 모터한테 전기를 정밀하게 공급하기 위한 장치, 인버터에 들어가는 전력 반도체를 실리콘 카바이드라는 신소재로 바꿨다고 합니다. 실리콘 카바이드가 뭐지? 어, 찾아봤더니 이게 그 이제 막 쓰이기 시작한 신소재 중에 하나고 약자로는 에스아이씨라고 쓰더라고요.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던 반도체는 다 실리콘으로 만들잖아요. 근데 이 실리콘 카바이드는 기존 실리콘을 특수 처리를 해가지고 기존 실리콘 대비 훨씬 더 전기 저항은 적고요. 에너지 효율은 당연히 더 높아지고, 게다가 작동 온도가요 훨씬 더 높대요.
기존 반도체는 실리콘으로 만들다 보니까 되게 극한 환경 있잖아요. 뜨거운 데서는 실리콘이 녹아버려. 쓸 수가 없어. 근데 이 실리콘 카바이드는요, 거의 다이아몬드와 비슷한 경도, 강도를 지니고 있기 때문에 되게 고온의 환경에서도 충분히 내구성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전기차에 쓰기 정말 딱 적합한 소재라고 볼 수 있죠. 요즘 전기차들 어때요? 그냥 차를 단순히 밀어내는 것뿐만 아니고 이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오디오, 또 차 주차해놨을 때 블랙박스, 뭐 정말 진짜 많은 전장 부품이 들어가잖아요. 계속 배터리를 잡아먹을 수밖에 없어. 근데 그런 전기를 관리하는 반도체를 실리콘 카바이드로 바꿨을 때 차를 운행하면서 쓰이는 전기의 효율을 전체적으로 다 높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되게 각광받는 소재 산업이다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 최근에 혹시 충전기 구입해 보신 적 있으세요? 옛날 충전기보다 크기는 작아지면서 훨씬 더 많은 아이티 기기에 더 센 전력을 공급할 수 있거든요. 그런 충전기들 옆에 보시면 지에이엔이라고 써있는 거 본 적 있으실 거예요. 그게 질화 갈륨이거든요. 이 질화 갈륨 역시도 실리콘 카바이드와 똑같은 역할을 하고요. 차세대 전력 반도체 소재라고 합니다. 그래서 최근 그 전기 쪽 기사를 뒤져보니까 실리콘 카바이드랑 질화 갈륨이랑 이 차세대 먹거리로서 상당히 많은 기업들에서 투자를 하고 있는 모양이더라고요. 자, 그래서 이런 실리콘 카바이드라는 소재를 폴스타 투만 쓰고 있느냐? 그건 아니에요. 아이오닉 식스나 아이오닉 파이브나 뭐 테슬라나 이런 데도 이제는 다들 쓰기 시작했더라고요. 그래서 요즘 전기차들 보면 다들 주행 가능 거리 점점점 늘려나가고 있잖아요. 요즘 전기차들 보시면 이 전기차 안에 들어가는 각종 소프트웨어를 오티에이 방식으로, 그러니까 무선 방식으로 업데이트 해주잖아요. 예전에는 인포테인먼트 관련 소프트웨어만 업데이트를 해줬었던 반면 요즘에는 자동차가 실제로 달리는데 관여하는 소프트웨어까지도, 뭐 예를 들면 비엠에스 같은 거 있죠? Battery Management System, 그런 것까지도 오티에이로 업데이트 시켜주거든요. 그렇게 소프트웨어만 업데이트 해가지고 전기차의 효율을 높이기에는 한계가 있는 거지. 그렇다 보니까 이런 신소재까지도, 하드웨어까지도 동시에 같이 바꿔가고 있다. 그 결과 중에 하나가 이런 이십사 년형 폴스타 같은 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기술적으로 가장 큰 차이점은 이 정도면 다 읊어드린 것 같고, 도착 시 배터리 잔량은 사십일 퍼센트. 와, 근데 동해에서 서울까지 갔는데 배터리 사십일 퍼센트 남으면 그것도 겨울에, 이 정도면 탈만하지 뭐. 일단 내가 경로를 바꾸지 않는 이상 중간에 충전 안 해도 되잖아. 그리고 하루에 사백 킬로미터 이상 운전하는 상황 평생에 있을까? 거의 없을걸? 이번에는 제가 폴스타 투를 탈 때마다 말씀드렸던 폴스타 투만의 이 매력 포인트? 이런 거 한번 간략하게 살펴보자면, 실외 디자인은 말씀 안 드릴게요. 제가 얼마나 예뻐하는지 다 말씀드렸고, 또 여러분들도 저랑 동의하실 거로 믿기 때문에 호불호 별로 안 타잖아요. 그래서 실외 디자인은 일단 차치하고 실내만 봅시다. 저는 폴스타 투를 탈 때마다 이 계기판 그래픽 있잖아요. 그리고 요 센터 스크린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그래픽 너무 예뻐. 일단 이 액센트 컬러를 환카 오렌지로 써줘서 그렇기도 하고요. 첫 번째 이유로. <laughs> 그리고 그래픽이 정말 미니멀하잖아요. 아, 그냥 뭐 별다른 애니메이션 효과, 효과도 없거든요. 근데 내가 원하는 정보를 그냥 딱 보고 찾아서 딱 설정하기 너무너무 편해. 버튼 큼직큼직하죠. 그리고 원하는 정보만 딱딱딱딱 정말 깔끔하게 펼쳐놔서, 와, 저는 이 전기차를 위한 그래픽 디자인의 최고가 아닌가. 물론 벤츠도 그렇고 비엠더블유도 그렇고 전기차도 타보면 예뻐요. 근데 걔네들은 사실 조금 복잡해요. 익숙해지면 모르겠는데 처음 딱 탔을 때는 어, 뭐 지금 이 계기판에 쏟아지고 있는 이 온갖 정보들을 한눈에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아. 정보들이 많기도 하고 되게 화려하거든요. 폴스타 투는 처음 타는 사람도 딱 타면 딱 원하는 정보를 알 수 있어. 이런 메뉴 구성도 너무너무 직관적이고, 안드로이드 오토모티브 오에스를 기반으로 에스케이가 만든 요 그래픽, 그 다음 여기 들어가 있는 각종 앱들 정말 편합니다. 실외 디자인도 그렇고요. 실내에서도 이 그래픽은 물론이고 나머지 부분들, 이 운전대 좌우의 multifunction 스위치라거나 기어 노브라거나 기어 노브의 앞의 이 볼륨 다이얼, 비상 버튼, 성에 제거 버튼, 열선 버튼, 이런 전체적인 디자인을 보고 있으면 이 폴스타 투는요 진짜 미니멀리즘의 아주 올바른 예가 아닌가 싶어요. 전기차 중에 맥시멀리즘으로 가장 먼저 떠올리는 차는 아이오닉 파이브 엔이죠. 걔는 와, 정말 그 아이오닉 파이브 엔만을 위해서 들어간 기능들이 여기 스크린에 정말 많거든요. 그리고 그 기능들이 어떤 모드를 하면 뭐가 꺼지고, 어떤 모드에서는 요거랑 요게 동시에 활성화가 안 되고, 이게 정말 복잡해요. N 버튼도 좌우에 하나씩 있는데 도대체 그걸 어떻게 구성해야 되는지 한참 연구하지 않으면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걔는 maximalist, 폴스타 투는 미니멀리스트.
우리나라 분들 기능 많으면 일단 좋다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잖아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그 많은 기능들을 얼마나 운전자가 쓰기 쉽게 제공을 해주느냐, 운전자가 주눅들지 않게 배려해주느냐, 이런 것도 충분히 장점일 수 있거든요. 미니멀, 미니멀리즘의 매력이고. 자, 지금 구간 단속 시점이 나온 김에 반자율 주행 기능도 한번 써볼게요. 한번 누르면 adaptive cruise control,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자, 운전대까지 차가 해주는 파일럿 어시스트 모드로 넘어가죠. 이 상태에서 속도를 백에 맞췄어요. 차간거리도 지금 다섯 단계 중에서 한 이 단계? 이 정도로 설정을 해놓고 합시다. 지금 살짝 왼쪽으로 꺾여져 있는 터널이거든요. 볼보가 원래 그러니까 레벨 투가 도입되던 시절, 요즘은 레벨 쓰리로 이제 도입을 시도하고 있잖아요, 많은 브랜드들이. 근데 레벨 투가 도입되던 시절에도 볼보가 비교적 일찌감치 관련 기술들을 적용하던 브랜드 중에 하나였었거든요. 같은 레벨 투 안에서도 여러 가지 잔기술들의 차이가 있어요. 뭐 지금이야 이제 깜빡이 넣으면 차가 스스로 차선 변경을 해주기도 하고, 옆에 차가 너무 바, 바짝 붙으면 슬쩍 반대쪽으로 붙어서 가는 재치를 부리기도 하고요. 좌회전 우회전 할 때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차가 가까이 붙으면 조금 거리를 두는 경우도 있고요. 그런 거 없을 때 그냥 이렇게 레벨 투 차간거리 되고 차선 유지해주고 딱 요것만 할 때조차도 볼보가 조금 앞서 있었거든요. 다른 브랜드들은 전방에 자동차만 인식할 때 볼보는 사람도 인식하고 자전거도 인식하고 또 그 순록 있죠, 엘크, 우리나라로 따지면 고라니, 이런 동물들도 인식하는 수준까지도 어, 제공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레벨 쓰리가 아직 도입되지 않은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흠잡을 부분이 없어요. 아, 딱 하나. 운전대를 운전자가 잡고 있는지 잡고 있지 않는지의 판단을 토크로 합니다. 요즘 이걸 정전식으로 하는 추세거든요. 이렇게 안 잡고 있으면 경고를 해요. 너 빨리 운전대 잡아라! 하고 경고를 하는데 그 감지를 정전식으로 합니다. 손을 갖다가 대면 어? 너 운전대 쥐고 있구나 라고 판단을 하는 경우가 많죠, 요즘 차들은. 자, 지금 스티어링 휠 고정이라고 주황색으로 경고를 해주기 시작했습니다. 어? 빨간불 됐다. 자, 이럴 때 살짝 쥐면 내가 지금 운전대를 잡고 있는지 안 잡고 있는지 몰라요. 이렇게 스치기만 하면 몰라. 여기서 살짝 흔들어주면 알죠. 아이고, 너무 늦게 잡았더니 풀려버렸네요. 아무튼 토크로 감지하는 점, 요것만 약간 최신 유행에서 떨어져 있을 뿐 나머지는 뭐 오케이.
여러분, 제가 지난번 폴스타 시승기에서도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 전 폴스타를 탈 때마다 가장 인상적인 게 사실 뭐 모터의 출력 이런 게 아닙니다. 디자인도 인상적이긴 한데 오히려 그거보다 더 깜짝 놀라게 하는 요인이 있어요. 바로 하체거든요. 이 폴스타의 승차감이, 오, 이거 말로 뭐 또 어떻게 설명드려야 돼? 단단한 듯 하면서 되게 너그러워요. 푹신푹신한 것 같은데 또 이 폴스타를 처음 타시는 분들 옆에 태우면 어, 야, 진짜 단단한 것 같다라고 반응을 보이시는 경우도 있고요. 이게 음, 제가 지난번에 탔던 듀얼모터 폴스타 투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더 부드럽습니다. 걔는 올린지 서스펜션 들어가 있어서 진짜 단단했었고, 얘는 일반적인 폴스타 투잖아요. 그래서 일상주행하기에는 지금 이 그냥 폴스타 투가 한결 더 적합한 세팅이고요. 제가 아까 이 폴스타 투 시승차 받아가지고 한 천 킬로미터 달렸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고속도로도 타고 시내도 달리고 정말 여러 다양한 환경을 접하고 다녔는데, 와, 승차감 정말 좋습니다. 장거리를 운전해도 뭐 피곤함이 없는 되게 말랑말랑한 듯 하면서 또, 또 막상 이렇게 약간 잡아 돌리잖아요? 그러면 반응도 꽤 좋아요. 왜 그 브랜드들마다 승차감의 차이가 있잖아요. 얘는 제가 굳이 가장 느-, 비슷한 느낌의 차를 찾으라면 토요타? 생뚱맞게 들리실 수 있어요. 폴스타 얘기하면서 웬 토요타 승차감 얘기가 나와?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겠습니다만, 제가 느끼기에는 토요타 라브포 하이브리드 모델이랑 지금 이 폴스타 이십사 년형 싱글모터 모델이랑 승차감이 느낌상 꽤 비슷합니다. 같은 곳을 추구하고 만든 서스펜션 같아요. 지금도 올림픽대로고 지금 왼쪽에 공사 구간 지나고 있죠. 그래서 노면 상태가 썩 좋지는 않거든요. 중간중간 기어놓은 것도 있고. 그런데 그 뭐랄까요, 시간 관리를 잘합니다. 탕 하는 걸 탕 하고 넘어오게. 이런 하체의 능력과 아까 제가 신나게 말씀드렸던 모터 출력의 상승, 또 그다지 크지 않은 차체의 크기, 이런 요소들이 합쳐져 운전이 상당히 재밌다는 점, 제가 폴스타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자, 보세요. 얘는 따로 주행 모드 같은 건 없습니다. 가상 사운드도 없어요. 얘는 아까 미니멀리즘을 추구한다고 그랬잖아요. 뭘 갖다 막 붙이는 게 아니고 다 빼. 야, 가상 사운드 그거 꼭 있어야 돼? 아니지, 빼. 주행 모드 그거 꼭 있어야 돼? 아니지, 빼. 이런 식으로 다 뺐어요. 근데 그 뺨이 마이너스가 저는 싫지 않다는 거죠. 자, 주행 모드는 따로 없으니까 제가 이 차선으로 끼어든다고 칩시다. 자, 가요. 음, 또 한 번 더. 얼마나 움직임 경쾌해요.
지금은 속도가 좀 붙었으니까 망정이지, 좀 저속인 상태에서 운전대를 꺾고 가속 페달을 깊게 밟잖아요. 그러면 앞쪽 traction이 싹 빠지는 걸 쉽게 느낄 수 있습니다. 이건 후륜구동으로 바뀌어서 그런 결과가 나오는 거고요. 핸들링도 그래요. 확실히 예전 전륜구동 폴스타일 때보다 이 앞머리의 반응, 경쾌함 이런 게 올라왔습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듀얼모터 폴스타 투 이십사 년형을 탔을 때는 걔는 사륜구동이었잖아요. 그래서 음, 그 차이를 명확하게 알 수 없었다면 얘는 후륜구동이고 앞바퀴는 조향만 하는 상태라서 그 이전 모델과의 차이를 더 뚜렷하게 알 수 있는 거죠. 운전 재미가 확실히 올라갔어요. 주행거리, 모터 출력, 뭐 승차감 다 전반적으로 좋아. 디자인 멋있고, 물론 공간 면에서는 폴스타 투가 어, 다른 모델들 대비 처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넓은 공간을 원하는 건 아니거든요. 저처럼 거의 대부분 혼자 운전하고 다니고 아니면 지훈이 태우고 다니고 이런 사람들한테는 괜히 차 커봤자 거추장스럽기만 하고 무겁기만 하고 큰 차 별로 필요 없거든요. 그런 사람들한테 뒷자리가 좁다 한들 큰 마이너스 요인이 아니지 않을까 싶고요. 이십사 년형 폴스타 투는 파일럿 패키지를 넣으시면 픽셀 헤드램프가 들어가죠. 원래 이게 그 반도체 이슈 때 한때 생략이 됐었어요. 출시 때 들어갔다가 한번 빠졌다가 이십사 년형이 되면서 파일럿 패키지 이상에 들어가거든요. 요게 제가 천 킬로미터 탔다고 그랬잖아요. 밤에도 운전했죠, 당연히. 밤에 확실히 효과를 발휘하더라고요. 이십사 년형이 되면서 그 패키지별 그리고 기본 트림에 들어가는 옵션의 구성이 조금씩 바뀌었거든요. 근데 전체적으로 놓고 보면 들어간 장비 대비 차값 상승은 그렇게 크지 않다는 거 쉽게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여러분, 아우, 드디어 서울 구로 디지털 단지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적산거리계를 보니까요, 지금 삼천일 찍혀 있거든요. 아까 저희가 양양에서 출발할 때 이천팔백삼이었어요. 빼면 백구십팔 킬로미터를 오늘 달린 셈이죠. 배터리 구십구 퍼센트였었고 오백십 킬로미터를 갈 수 있다고 보여주고 있었는데 백구십팔 킬로미터를 달린 지금 배터리는 오십일 퍼센트 남았고요. 이백육십 킬로미터 갈 수 있다고 띄워주고 있습니다. 와, 양양에서 서울을 왔는데 아직 배터리 오십 퍼센트 남았고요. 이백육십 킬로미터를 더 갈 수 있대요. 약간 보수적으로 잡아서 그냥 이백 킬로미터만 더 갈 수 있다고 칩시다. 그럼 백구십팔 더하기 이백 해도 삼백구십팔이잖아요. 삼백구십팔이면 어지간한 전기차들 상온 주행 가능 거리랑 비슷한 꼴이에요. 지금 이 이십사 년형 폴스타 투의 저온 주행 가능 거리가 삼백삼십이 킬로미터예요. 기존 모델보다 사십사 킬로미터 늘어난 거죠. 상온이랑 견주면 칠십팔 퍼센트 수준이고요. 이 정도면 겨울에도 충분히 탈만한 거죠. 이론적으로는 지금 바로 D 놓고 양양을 다시 갈 수도 있습니다. 와, 씨. 다시 갈까 주나? 이십사 년형 폴스타 투 싱글모터, 어, 듀얼 모터도 만족스러웠지만 싱글모터는 그 만족감이 더 높습니다. 변화의 폭도 컸고 실제로 몰아보니까 저 같으면 싱글모터 살 것 같아요. 원래도 제가 폴스타 투를 좋아했었습니다만 이십사 년형으로 바뀌면서 운전 재미, 출력 높아졌죠. 주행 가능 거리까지 늘어났으니까 여러모로 만족감이 커졌네요. 거짓말 안 하고요. 제가 만약에 전기차를 사려고 고민 중이다? 이십사 년형 폴스타 투 싱글모터 구매순위 일 순위입니다. 지금까지 환카.